신호 위반해서 사고 나면은 똑같이 계약해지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어떤 차를 몰더라도 실장님 보험
안녕하세요. 하모니렌트카 황인재 부장입니다. 출고센터에 있는 우리 고객님 접견실이고요. 고객님들이 필요하신 거, 마시고 싶으신 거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. 다 드셔도 되고요. 자, 이쪽으로 보실까요? 자, 이곳이 저희가 고객님하고 계약할 장소이고요. 저쪽 바깥에 보시는 데가 저희 이제 출고센터 차들이 지금 전시되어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우리 고객님이 꼭 알아두셔야 될 사항들 말씀드릴게요. 장기 렌트카가 쉽지가 않습니다. 어려워요. 우리 고객님들이 무리해서 하시면 안 되고요. 자기 경제적인 상황에 맞게 자기에 맞는 차를 이렇게 선택했으면 좋겠는데요. 여기서는 이제 선택하신 차량에 대해서 계약 조건, 사고에 대한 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특약사항이 어떤 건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죠. 특히 사고 나셨을 때, 우리 고객님이 이제 렌트비 내실 날짜, 여기에 대해서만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보증금 250에 월 렌트료 110만 7천 원 보내주셨잖아요. 운전자 범위는 만 26세 이상 69세 미만, 운전경력 1년 이상이 돼야지 돼요. 근데 우리 지금 대표님이 법인 사업자로 했잖아요. 가족은 안 되는 거예요. 법인 운전자 직원들만 12대 중과실 포함이 되어 있어요.
실장님 운전자 보험 들잖아요.
신호 위반해서 사고 나면은 똑같이 계약해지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무슨 차를 어떤 차를 몰더라도 실장님 보험 그런 게 됐어.
12대 중과실에서 그 8가지에서 사고 났을 때는 20%를 추가하겠다는 그런.
모바일에서
자차는 본인 부담금으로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.
만약에
수리 비용이 30% 고객님 비율 70% 하모니 해서 최소 50에서 최대 200의 한도를 두고 해요.
근데 우리는 경고에서 사람들은 2천만 원 2천만 원
예를 들어서 우리가 1,000만 원이 수리비가 나왔어요. 30%면 얼마죠? 300이잖아요. 근데 200까지 한도를 두는 거죠. 800만 원 누가 내는 거예요? 하모니에서 내는 겁니다. 과실이 나눠지면 과실 비율에 따라서 내시면 돼요. 대인 대물도 내 과실이 50% 이상일 때는 최소 10에서 50만 원의 자기 부담금이 들어가요.
보험에서는 운전을 해서 다 가져. 실장님 뭐
최대 50까지 내 과실이 50% 이상일 때만 들어간다는 말씀을 드리고, 3만 킬로의 약정 주행거리가 있어요. 1년에 3만이니까 4년 동안 12만이잖아요.
등록이 안 돼 있으면 그러니까 그거예요.
4년 딱 약정 끝나서 반납하실 때 저희 체크해서 플러스가 됐다.
뭐 누가 샀어요. 실장님 등록을 해놨어.
차량 가격에 따라서 100원, 200원, 300원에 들어가 있어요.
근데 보험, 이 차량 보험에서는 보험을 그 보험을 별다른 그러니까 보험 처리를 할 수가 없는 거죠.
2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미만이 200원이고요. 200원씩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시동 제어는 저희가 9일 유예를 드리는데 요 유예 기간 동안에도 연체이자는 발생이 돼요. 얼마 안 돼요. 400, 500원? 근데 이제 그것도 쌓이면은 몇만 원 돼요. 중도 해지 시 위약금은 남은 렌트료의 30%. 저희가 정비는 포함이 안 돼 있어요. 자가 정비하시면 됩니다. 불법 주차. 몇 년 전에 제천에 그 사우나에 큰 사고가 났어요. 칸 안에 세워놓지 않은 주차는 소방관이 막 임의로 치울 수가 있다. 그때 파손되면 자차 면책 수리가 안 된다. 그것을 기억해 주시고요. 다발성 사고, 큰 사고 5회 이상 나면은 케이스 사항이 된다는 거.
이해가 안 되네.
블랙박스는 지금 두 채널로 저희가 새 거로 해놨어요. 네, 그게 이제 뭐 잘 지켰네 안 지켰네 회사에서 책임이 없다. 수고하셨습니다.
필수 가입은
여기다가 이름 써주세요.
을 받는 거죠.
제가 가서 계약 도와드리고 그날 저녁에 탁송 요청해서 다음날 이제 가게 되는 거죠. 마지막으로 1588-4993 전화 한 번만 해주세요.
계약 예정이신 차종을 말씀해 주세요.
그랜저 하이브리드.
이제부터 특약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3번이요.
약정 주행거리는 연 300km로 한정하며 반납 시에 약정 주행거리를 초과할 경우 부담금이 발생합니다.
전화 통화하시면서 성함 전화 주셔가지고.
1,000만 원 이상이면 300원씩 적용됩니다.
아, 예.
이에 동의하십니까?
네.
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소리.